오늘은 불교의 명상과 지혜로운 말씀으로 몸과 마음의 건강을 돌봅니다. 이 여정을 함께 시작해 보세요. 마음을 고요히 하라. 고요한 마음은 몸을 치유하느니라. 숨을 깊이 들이마셔라. 호흡은 생명의 힘을 깨우느니라. 집착을 버려라. 자유로운 마음은 건강을 낳느니라. 자비를 베풀어라. 타인을 돕는 마음은 몸을 강하게 하느니라. 현재를 살아라. 지금 이 순간이 건강의 시작이니라. 화를 내려놓아라. 평온한 마음은 몸을 치유하느니라. 감사로 채워라. 감사하는 마음은 건강을 키우느니라. 몸을 움직여라. 움직임은 생명의 기쁨을 주느니라. 고요함을 사랑하라. 침묵은 마음과 몸을 쉬게 하느니라. 진실을 지키라. 솔직한 삶은 건강을 빛나게 하느니라. 욕망을 다스려라. 적은 것으로도 몸과 마음이 평온하느니라. 고통을 받아들여라. 고난도 치유의 길이니라. 소박함을 선택하라. 단순한 삶은 건강을 지키느니라. 미소를 지어라. 미소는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하느니라. 과거를 놓아라. 자유로운 마음은 몸을 가볍게 하느니라. 지혜를 구하라. 배우는 자는 건강을 지키느니라. 올바른 길을 걸어가라. 진실한 삶은 몸을 건강하게 하느니라. 자연과 함께하라. 자연은 몸과 마음의 치유자니라. 용서를 실천하라. 용서는 마음과 몸을 자유롭게 하느니라. 진리를 추구하라. 진실은 건강의 빛을 주느니라. 마음을 고요히 하라. 고요한 마음은 몸을 치유하느니라. 오늘 하루 이 영상을 반복으로 들으시고 몸과 마음의 건강을 찾으시길 바랍니다.